니들은 또 왜 왔어 여기? 내가 니들 만날 때 공부 꼴등하는 줄 알아? 그것도 어떻게 알아? 그걸 또 어떻게 알아? 내가 인생을 살아봤거든. <clears throat> 몇 년 살았는데 올해 98세야. 나이가 살아봤더니 살아보니까 인생이 개떡이더라. 공부 잘한 놈이나 얼굴이 이쁜 놈이나 뭐 살아보니까 별거 아니야. 딱 중요한 게 있어. 중요한 게 있어. 하나님의 눈길을 사로잡아. 그러니까 오늘 니들 학교 안 가고 오기를 잘했어. 보니까 이게 누가 나를 이어갈 후계자가 되겠나 그랬더니 여기 다 모였네. 이야, 여기 다 모였어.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어른들 중에서 아직 며느리감을 못 구한 사람은 빨리 찍어요. 얘들 다 되는 거야. 사위감 못 구한 애들 여기 다 있어요. 여기서 다 찍어가지고 집에 가. 다 찍어가지고. 참 감사하네. 참 감사해. <clears throat> 오늘은 12기둥을 세우는 원리. 따라서 12 기둥을 세우는 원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택했어요. 아브라함 누구라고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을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기억이 나시는 분은 아멘. 아, 실력 대단하다. 니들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알아? 아브라함. 내가 가르쳐줘서? 와, 어느 교회에서 왔어? 근데 어떻게 그걸 알았을까? 참. 니들도 아브라함 알아? 아브라함이 누구야? 그래서 아멘만 배워가지고 말이야. 하나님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택해가지고 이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줬어요. 창세기 12장에 보면 첫째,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하냐? 자, 내 이름을 12장 1절부터 읽어봐요. 자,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자, 내가 너로 큰 무엇을? 근데 한 사람을 놓고 말하기를 민족을 이룬다는 거야. 아멘. 니들도 앞으로 시집장가 갈 거야, 안 갈 거야? 아니, 곧 죽어도 간다네, 얘들은 참. 예?
내가 은세 받을 때는 무조건 안 간다고 그랬는데 말이야. 니들 시집장가 갈 거야, 안 갈 거야? <laughs> 요즘 애들이 이렇게 발랑 까져가지고 참 옛날 같은 말이야. 얼굴이 밝아가지고 말도 못하는데 말이야. 그래, 좋아. 어차피 시집장 갈 테니까 니들이 앞으로 낳은 자식들을 통하여 아브라함에게 임한 복이 큰 민족을 이룬다. 아브라함을 통하여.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할 것이며, 두 번째는 뭐라 그랬느냐? 내가 너에게 내 이름을 뭐라 그랬어? 창대의 축복, 창대의 축복. 무슨 축복이요? 하는 일마다 잘 돼야 돼, 망해야 돼? 잘 되기 원하시면 아멘. 두 손 들고 아멘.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했느냐? <clears throat> 뭐라고 하냐? 너는 복의 근원이 되라. 근원, 근원. 뭐가 되라고요? 그러니까 복의 근원이야, 복의 근원. 오늘 첫날 밤부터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다 복의 근원이 될지어다. 아멘. 그뿐 아니요. 그뿐 아니요. 자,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그러니까 뭐야? 축복권과 저주권이야. 저주권. 이 말은 해석을 잘해야 돼요. <clears throat> 이거는 아브라함이가 누구를 축복하면 하나님이 복을 준다는 그 뜻이 아니고, 요즘 목사님들이 안수기도 하면서 축복하는 거 그게 아니라니까. 그건 아니고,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가만히 있는데 아브라함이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저 뒤에서 숨어서 아브라함이 들리지도 않아. 자기들끼리 이야, 아브라함은 참 좋은 사람이요, 아브라함은 복을 받을 사람이야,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복을 주겠다. 이야, 대단하죠. 그러면 아브라함의 축복이 전광훈 목사에게 왔을까 안 왔을까? 그럼 여러분들은 나를 씹으면 돼, 안 돼? 그 다음에 너를 저주하는 자, 아브라함은 몰라. 아브라함은 가만히 있는데 저 멀리서 미국에서 어디에서 아브라함을 욕을 한단 말이야. 아브라함 개새끼, 죽을 새끼, 뻗은 새끼 말이야. 급살 맞을 새끼, 이렇게 말하면 아브라함은 흉을 보는지 몰라도 하나님이 그 소리를 알아 몰라. 그놈을 조지겠다는 거야.
아브라함은 가만히 있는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나를 씹으면 돼, 안 돼? 무조건 여러분들은 전광훈 목사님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돼. 이렇게 말하면 그 복이 누구에게 오느냐? 여러분에게 먼저 간다 이거예요. 이해됐어요? 이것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다 이거예요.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의 민족을 창대케 하리라.
아멘.
복의 근원을 삼아주리라.
아멘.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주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하리라. 이렇게 놓고 하나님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해준다 해놓고 실제로 준 것은 이삭 하나만 줬어요. 이삭 하나. 이삭 하나, 이삭. 누구요? 이거는요, 하나님이 약속 위반이에요. 약속 위반. 응? 아니, 내 민족을 뭐 큰 민족을 이루게 한다고 하면 자식을 한 뭐 2만 명을 주든지 뭐 한 10만 명을 주든지 해야지. 아니, 이삭 하나 줘놓고 말이야, 내 민족을 크게 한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 어? 이삭 하나만 딱 줬어. 그리고 창세기 23장에 보면 다시 또 이삭에게 하나님이 똑같은 노래를 불러요. 그 아브라함에게 불렀던 노래야. 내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되리라.
아멘.
내 자손이 땅의 모래처럼 되리라.
아멘.
그래 놓고는 또 하나님이 야곱 하나만 줘요. 야곱 하나. 자, 이거 보세요. 이걸 가리켜 뭐라 그러냐. 하나님은 뻥쟁이라고 그래요. 뻥쟁이. 하나님 뻥쟁이야. 전광 목사님 뻥 잘 쳐, 못 쳐? 그래, 참 착하다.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laughs> 어른들한테 한번 물어볼 거야. 내가 뻥을 잘 쳐, 못 쳐? <laughs> 금방 애새끼들한테 배웠어. 어른들이 덩치 커가지고 애새끼한테 배우고. 그러니까 성경을 보면 이해 안 되는 말이 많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그러면 자식을 많이 줘야지. 이삭 하나야. 이삭에게 내 자손이 하늘의 별, 하늘의 별을 구사하고 야곱 하나 줬어. 그런데 드디어 여기가 경계선이에요. 경계선. 성경의 구조를 잘 알아야 돼. 구조.
아멘.
성경에 뭐요? 이 성경은 구조가 있어. 구조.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뻥치지 않았다는 것을 이제 하나님이 보여주는 거예요. 야곱 때 와서 드디어 12이 생겼어요. 12.
따라해봐. 열둘의 역사. 12지파가 툭 튀어나옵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내가 봐요. 12 기둥을 세우는 원리잖아. 열둘이 툭 튀어나온 거야. 이번 집회를 통하여 여러분에게도 열둘이 툭 튀어나오죠. 할렐루야. 성경의 구조를 잘 알아야 되는 거야. 근데 요 열둘이 애굽 땅에 내려가서 60만으로 가요. 60만. 몇만 원이요? 이게 이렇게 확대되는 확대. 아, 아니야. 애굽 내가 70이야. 70, 70. 아무나 따라하면 아니야. 애굽 땅에 내려갈 때 70으로 확대가 됐어. 애굽 땅에 430년 사는 동안에 60만으로. 그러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출애굽할 때에 몇 명이었느냐? 60만이 60만. 얼마라고요?
60만.
아, 이거 싸움을 할 수 있는 사람만 60만이야. 그러니까 뭐 애새끼 여자들 다 따지면 숫자가 훨씬 많지. 아멘.
아멘.
이걸로 끝이 아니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은 어디서 이루어지냐? 신약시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갈라디아서에 보면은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에요.
아멘. 아멘.
와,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도 영적으로는 누구의 자손이에요?
아브라함.
그럼 이것도 다가 아니에요. 이게 마지막은 뭐냐 하면 천년왕국이에요. 천년왕국.
아멘.
무슨 왕국이요?
천년왕국.
이 천년왕국의 별명이 아브라함 왕국이에요. 천년왕국 때 태어날 그 모든 사람도 다 누구의 자손이에요? 아브라함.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뻥쳤어, 안 쳤어? 안 쳤지? 그러니까 이와 같은 아브라함의 축복이 첫날 밤부터 임할지어다. 따라 해봐요. 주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잘 왔다고. 내가 청교도 영성훈련 30년 전에 처음 할 때는 목사님들이요 3박 4일 동안에 요 한 테마 듣는데 돈을 얼마 냈느냐? 70만 원씩 냈어. 내가 비싼 사람이야. 한 사람당 70만 원 안 내면요 여기 입장이 불가능했어요. 입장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등록금 70만 원 내야 돼. 오늘 아멘이 싹 들어갔어. 아멘 하는 걸 보니까 돈도 없는 놈 새끼들만 아멘 하는 것 같아. 어른들은 아멘도 안 하고 난리야.
<laughs> 아니 진짜요. 여기 청교도 목사님들 물어보라니까. 내가 이렇게 영적인 자부심이 센 사람이야. 나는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안 가르쳐주겠다 이거야. 왜 내가 돈을 70만 원씩 받았느냐? 이 말씀의 가치를 너가 아느냐 이거야. 70만 원 주고 배운 사람은 이 말씀의 능력이 나가더라고. 공짜로 가르쳐주니까 이것들이 말이야. 말씀도 말이야 이게 후진 줄 알고. 오늘 여러분들은 지금 이 강의 듣는 것은 돈으로 계산하면 안 돼. 그 가치를 아는 사람에게는 복이 임할지어다. 두 손 들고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이 <clears throat> 요게 경계선이에요. 요게 여기서부터 확대의 역사예요. 확대의 역사. 무슨 역사요? 확대. 여기서부터 강이 건너기까지는 왜 하나님이 하나 하나 하나로 갔느냐? 그 이유를 찾아야 돼. 자, 중간 결산을 하자면 <clears throat> 왜 하나 하나 하나로 가다가 여기 와서 갑자기 폭발하느냐? 요 앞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뒤에 일을 하기 위한 하나님이 기초공사하는 거예요. 기초공사. 믿습니까? 그 앞으로 여러분에게도 인생 살면서 한번 따라해봐요. 열둘의 역사, 70의 역사, 60만의 역사, 하늘의 별의 역사, 땅의 모래 역사, 천년왕국의 역사. 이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해요? 그러려면 이 앞에 기초공사를 잘해야 된다. 그럼 이 기초공사가 뭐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뭐냐? 자, 바로 가겠어요. 바로 따라해봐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성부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무슨 하나님?
성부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성자 하나님, 따라서 야곱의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하나님이 이위일체요, 삼위일체요. 삼위일체 맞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뒤에 확대를 일으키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냐 하면 사람 속에 삼위일체 하나님을 먼저 밀어넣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뒤에 일어나는 확대 역사, 이것이 일어나려면 여러분 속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좌정해야 되죠.
삼위일체 하나님이 들어가면 폭발하게 돼 있습니다. 할렐루야. 지금 아마 지구촌에서 아브라함의 축복을 제일 가까이 받은 사람이 누굴까? 맞잖아. 솔직히 그래 안 그래? 그렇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인생을 헛살아요. 헛방질을 해요. 응? 목사님들 같으면 예를 들어서 지금도 유튜브로 여기 목사님들 많이 설교 듣고 있는데 지금 구석에 앉아가지고 여기 올래니까 자존심 상하고 성도들 옆에 앉기가 자존심 상하고 뭐 자존심이 깨져야 되거든. 그 자존심 5원짜리도 안 되는 자존심 가지고 말이야. 에이, 에이. 나는요 옛날에 이 순복음 금식기도원 여기 내가 전공 과목이야. 나는 여기에 중고등부 다닐 때부터 여기 기도원은 이거는요 조용기 목사님 기도원이 아니라 내 기도원이야. 내가 차지해버렸어. 차지하는데 내가 목사가 된 뒤에도 여기 금식하러 수도 없이 왔어. 오면은 저 앞에 옛날에는 등록 초소가 저 앞에 있었어. 저 앞에 문 앞에 들어오는데 거기 있는데 물어요 나보고 직분이 뭐냐 그래요. 목사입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다 이름표를 달아줘. 색깔이 달라. 이름표를 달고 색깔이 목사님 색깔하고 서로 다른 거야. 그래서 이제 목사를 이걸 달고 다녀보니까 이게 은혜 받는데 이게 참 도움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 다음엔 등록할 때 직분이 뭐냐 하면 평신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평신도 명찰을 하얀 걸 달아줘. 하얀 거는 평신도 명찰이야. 달아줘. 달아줘가지고 그 명찰을 달고 어디에 앉느냐? 제일 앞에 앉아. 제일 앞에, 제일 앞에. 여기 제일 앞에 여기 앉아. 나는 목사인데도 여기 앉아서 아멘 소리를 내가 제일 세게 해. 근데 참 그때는요 기도원이 이렇게 크지 않았어요. 않았는데 여전도사님들이 주로 설교를 했어. 하늘나라 돌아가신 박설자 전도사님이었어. 박설자. 이게 이제 그 조용기 목사님의 장모님인 최자신 목사님의 그 후계자예요. 후계자. 박설자라고 있어. 형님은 알걸? 형님 없지 지금. 기도원 원장님은 알 거야. 박설자라고. 그 박설자 전도사님이요 설교를 하는데 뭔 설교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 그냥 소리만 질러. 그래도 나는 아멘 제일 세게 해버려.
하여튼 뭐 설교는 무조건 좋은 거겠지 하고 그냥 아멘 세게 해버려. 세게 하다 보면요, 또 전도사님들이 설교 끝나고 안수기도 해준다고 또 막 내려와. 그래서 내 머리를 다 잡아뜯어. 나는 목사고 안수하는 사람은 여전도사님인데, 그럼 보통 목사님 같으면 딱 쳐버리게. 목사한테 어디 안수하고 난리야 그럴 텐데, 나는요 안수를 받는데 받으면서 뭐라고 하냐면, 주님 능력이 위로 올라가게 하여 주시고, 안수하는 놈한테 능력이 더 세게 올라가게. 할렐루야. 그리고 예배 마치고 이제 저 숙소를 갔어. 숙소를 갔는데 <clears throat> 이제 평신도들하고 같이 이제 딱 누워 있어. 난 목사실에 안 들어가, 일부러. 목사님실에 들어가면요, 은혜 다 떨어져 버려. 목사님들 대화하는 거 보면요, 아유, 예배 시간에 받던 은혜 다 까먹어버려. 목사님들이 저 목사님실에 가면 뭐라고 대화하는지 알아? 내가 가르쳐줄까? <laughs> 처음에 인사해. 이제 어디 어디에서 왔습니까 해놓고, 그 목사님 교회 장로 새끼 말 잘 들어요. 하나도 은혜가 안 돼. 그래가지고 이제 평신도실에 가서 이제 떡 누워 있으면, 이야, 평신도들도요, 이게 성경 가지고 싸움을 하는데 그냥 막 네 말이 맞다 내 말이 맞다 뭐 그냥 막 싸우다가 내가 옆에 누워 있으면 이래. 선생님, 선생님 교회 몇 년 다녔어요? 나는 3살 다녔는데. 그러면서 자기 편 들어달라고. 아니야, 지금 저 형제가 자꾸 성경을 말 치는데 내 말이 맞아요, 너 말이에요? 내가 보니까 둘 다 맞아요. 아이고, 평신도들 노는 꼬라지 보면요, 참 정말 이야. 그래서 하루는 도저히 안 되겠다, 이게 평신도실에 있어 안 되겠다 해서 목사님 방을 찾아갔어. 저 밑에 제일 낮은 데 있잖아. 저 밑에 제일 낮은 데 목사님실이요. 거기를 갔더니 <clears throat> 나보다가 먼저 온 할아버지 목사님이 한 분이 계시는데 얼마나 심부름을 시키는 전 목사, 예? 저기 매장 가서 뭐 사와, 예? 아니 돈도 안 주면서 사오라 그래. 돈도 안 주면서.
그 할아버지 목사님 방에 절대 들어가면 안 되겠더라니까. 계속 심부름을 시켜 먹어. 그러다가 <clears throat> 아, 세상에 그 뭐 사오라 그러면 좋은데 참 나이 많은 목사님들이요 주책이야. 뭐냐면 그 문만 열면 그 앞에 화장실이 있거든. 거기 가서 실수하면 될 텐데 쓰레기통에다가 씨를 싸요. <laughs> 그리고 나보고 갖다 버리라. 할아버지 목사님 나보다 갖다 버려 그래. 그래서 내가 그때 흉을 봤어. 나도 나이만 먹어봐라 내 죽여버린다 이 새끼. 나이만 먹어봐라 내 죽여버린다. 아, 그런 찰나에 <clears throat> 할아버지 하나만 있어도 힘든데 그 다음날 할아버지가 하나 더 들어왔어. 목사님도 더 들어왔는데 이 할아버지하고 둘이 인사를 하는데 아는 사이인데 늦게 온 목사님한테 이렇게, 아니, 먼저 온 목사님한테 이렇게 말해. 장로님, 장로님이 어떻게 여기 오셨습니까? 이러는 거야. 이야, 내가 방에 누워있다가 이 새끼 이게 장로구나, 이 개새끼 이게. 근데 목사라고 나한테 속여 처먹었구나 이 새끼가. 어? 알았다 이 새끼야. 내가 내일 오줌 쌀 테니 니 갖다 버려 이 개새끼야. 참나 도대체. 그래가지고 <laughs> 아이 할아버지 한 명이 들어왔는데 그래서 둘이서 막 아는 사이에서 이 얘기를 하는 거야. 내 입이 말이야 실룩실룩 하면서 죽여버린다. 장로 새끼가 돼가지고 말이야 가짜 목사 해가지고 목사방에 들어왔구나.